양해를 구하고 갔다 올게.
<laughs>
<laughs> 안녕.
이형제 오랜만. 이형제 어서 오시고. <laughs> 왜 나는 안 뜰까 이게 참. 이게 와이파이가 인상 깊어. 인상 깊은 와이파이야. 라방 중인데요.
아, 아직 안 시작했다.
<laughs> 됐다. 왜 예정으로 뜨는 거지? 오케이. 안녕. 이게 뭐야?
멋있대.
뭐야 이거? 엑스피라는 게 뭐야?
뭐야, 후원이야?
모르겠다.
뭐야, 이게 뭐야? 나 처음 봐.
프리미엄 쓰는 사람들한테 표시되는 그런 건가? 아, 프리미엄 쓰시는 분들만 하는 그거예요. 오,
음흠.
신기하다. 안녕. 아, 최혜지입니까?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찐경 아니에요. <laughs> 오늘 어떻게 어쩌다 보니까 또 안경 안경을 쓰고 와가지고 저예요.
현빈이 수박 주스 마셔요. 이거 건우 형이 저한테 선물해 준 거예요. 이거는 미담입니다, 여러분.
보람이 있구나. 보람이 있어.
그래서 내가 안 먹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지금 뜯었잖아, 형을 위해서.
<laughs> 그럼요. 아까 뭐 자랑했어?
음.
아, 버블해. 좋네. <clears throat> 오케이. 그럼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올아워즈의 건호. 예.
현빈입니다.
이형제 어서 오시고.
네. 주전이죠.
아.
사실상 올아워즈의 주전. 네. 주전이 왔습니다, 여러분들.
아, 오늘은 또 사실 이게 비가 오잖아요. 비가 와서 약간 적적하실 수도 있는데, 그래서 저희가 좀 약간 큰 웃음을 좀 더 드리고자 이렇게 또 찾아왔습니다. 이렇게 적적한 하루에 저희가 한 줄기 빛이 됐으면 되게 좋겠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또 시작을 또 이렇게 이건우 미담으로 하니까 되게 기분이 좋네요.
Yes. 기분 좋을 줄 알았는데 저는 생각보다 그렇게 좋진 않네요, 여러분들.
아, 이게 댓글 보기가 이게 또 오랜만에 노트북을 또 이렇게 들고 하는데 참, 이 카톡이 지금 하나 왔는데, 네. 공지는 항상 넵 하고 이걸 안 해요. 라이브 방송 시, 시작했습니다 하고 스컬 이모티콘.
나도 댓글 좀 봐야겠다.
아, 이거 있어요.
아, 그래요? 비번 뭐예요?
제로 제로 제로. 어, 아닌가?
아닌데요?
어?
어? 뭐지? 어디 적혀 있었는데? 까먹었습니다.
오케이.
<laughs>
기도 메타. 정답은?
아니요, 이거 그 여기다 한번 제가 에스오에스로 한번 요청해 볼게요. 이거 보자. 아이패드. 아이패드 비번이 혹시 뭐예요? 점점점.
비번 댓글에 써주세요.
유유.
<laughs> 비번 댓글에 써주세요.
<laughs> 끊겨요? 하하, 이든 엔터테인먼트 와이파이 이슈가 또 어김없이 찾아오네요. 지금은 어때요? <laughs> 지금 괜찮아요?
풀었다!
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뭐야 이게? 오늘 그래서 뭐 주제가 있어요, 형?
아직 잘 끊겨요? 아, 잠시만요.
껐다 킬까?
어.
그럼 그 사이에 나 피어싱을 빨리 좀.
좀만 기다려주세요.
빠이빠이.